감사합니다. 같이 보는 스테이지였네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 아, 이제 여러분 마지막 곡만 남겨두고 있어요. 그래서 제가 어제 <laughs> 긴장해가지고 깜빡해서 사진을 못 찍었어요. 그래서 어제 오신 분들한테 진짜 너무 좀 죄송한 <laughs> 마음이 너무 들고 너무 서운해 하실 것 같아서. 근데 오늘 제가 기억이 나가지고 너무 어제 첫 공이라 긴장을 많이 해서 그런지 쑥 넘어가 버려요. 그래서 사진을 못 찍었는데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마지막 곡 하기 전에 기념사진 한번 찍을까 하는데 괜찮으세요? 사진 한번 같이 찍읍시다. 아, 지금 수정, 잠시만요. <laughs> 제가 너무 눈곱부터 떼나요? 네. 빨리 하셔야 돼요. 자세요. 오케이. 아니 이게 뭐라고? 저 뒤로 와서 할까요? <laughs> 아니 눈곱이 꼈으면 꼈다고 말을 해줘야죠. 농담이고요. 자, 그럼 사진 찍읍시다. 야! 우리 밴드분들은 끝나고 찍어요, 같이.